그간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묻더라고요. 모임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타임테이블은 어떻게 짜는 거예요? 모임 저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많은 질문들을 지금까지 받아왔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모임 준비 과정과 현장을 모두 보여드릴 겁니다. 저희 모임 시작하기 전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동네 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아무나 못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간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묻더라고요. 모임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타임테이블은 어떻게 짜는 거예요? 모임 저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많은 질문들을 지금까지 받아왔는데요. 이 질문 끝에 언니네 아지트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모임 준비 과정과 현장을 모두 보여드릴 겁니다. 이쯤 되면 아, 이 사람 모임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일까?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이면 벌써 삼 년 차, 내면과 외면의 성장을 돕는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모임에서 대규모 모임, 네트워킹부터 연사를 모시고 와서 강연도 합니다. 제가 물론 강의도 나갑니다. 어쩌다 독서 모임 호스트라는 책을 냈고요. 오프라인 모임에서는 감정이나 성장을 주제로 한 대화 모임을 주로 하고 있고, 온라인 모임에서는 빠르게 실패하는 모임이라는 챌린지를 열고 있습니다. 마침 오프라인 모임이 있어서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모임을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의 모임 주제는 행운입니다. 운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운이 들어올 자리를 비워두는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을 대화로 나누는 모임인데요. 유인물을 만든 후에 모임 전에 직접 질문에 답을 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답을 미리 써보는 이유는 모임을 할 때 질문에 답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꼭 한 분은 있으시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먼저 질문에 몰입해서 여러 가지 사례를 생각해 갑니다. 질문에 답해보면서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운이 들어올 자리를 비워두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감사를 많이 느끼는 사람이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저를 생각을 해보면 작은 일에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들을 크게 보는 시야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면 행복한 마음이 저절로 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나는 행복이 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람마다 행복의 기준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 뭔지 모르겠다면 행복의 반대말을 생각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게 꼭 불행이 아닐 수 있거든요. 저에겐 나태한 모습이 행복의 반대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은 움직일 때 나오는 모습들이겠죠? 성취입니다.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나 슬픔이 아닐 수 있어요. 어떤 게스트님은 행복의 반대말이 행운이라고 하더라고요. 행복은 내가 찾을 수 있지만 행운은 불시에 찾아오는 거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보지 못한 관점을 듣고 시야가 트이는 게 좋아서 모임을 합니다. 저는 모임 준비가 끝났습니다. 내일이면 저희 게스트님들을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 곧 모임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